얘 뭐야? 촉감부터 너무 좋은데? 가격 미친 거 아니야? 이만 원대 바지가 있다고요? 제가 오늘 입었던 제품 중에서 가장 편해요. 이 슬랙스를 입고 기준이 될 정도로 진짜 인정 인정. 안녕하세요, 에이프롬입니다. 과연 랭킹 일 위 아이템은 무조건 좋을까요? 플랫폼별 랭킹 일 위 슬랙스는 왜 인기가 있고 뭐가 다른지 내돈내산으로 솔직 리뷰해볼게요. 이십구 센티미터, 더블유컨셉, 무신사, 지그재그, 에이블리까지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패션 플랫폼에서 전부 모아 가져왔고요. 제가 이 랭킹 일 위 슬랙스 리뷰는 작년에도 찍었었는데 아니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요? 최신 업데이트로 다시 돌아왔는데 일 년 사이에 랭킹이 싹 바뀌었더라고요. 그 사이에 랭킹이 어떻게 달라졌을지 함께 비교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요. 오늘도 꼼꼼 솔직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십구 센티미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일 등을 차지한 슬랙스는 시야쥬였어요. 작년에도 이십구 센티미터의 랭킹 일 위는 시야쥬였는데 제가 그때도 뜯으면서도 엄청 좋다 반복했었고 입었을 때도 예뻤고 제가 실제로 그 영상 이후에도 자주 입었었거든요. 올해는 작년과 다른 제품이긴 한데요. 과연 이번 제품도 퀄리티가 좋을지 궁금합니다. 촉감부터 일단 너무 좋은데? 역시 시야쥬. 바지 원단부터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제품명은 muse two tuck wide 팬츠 블랙 컬러고요. 가격대는 정가 기준 팔만 원대였어요. 우선 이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전면에 핀턱 잡혀있고 그리고 이게 실루엣이 와이드하고 롱한 기장이어서 뭔가 입으면 바로 시크한 데일리 룩 뚝딱일 것 같지 않나요? 짠! 입어봤습니다. 역시 핏자랄. 일 위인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 제품을 제가 처음 봤을 때 느낀 것처럼 이렇게 통도 품도 넉넉한 편이에요. 허벅지부터 쭉 와이드하게 내려오는 핏이어서 입었을 때도 쿨한 느낌도 있고 허벅지의 공간이 넉넉하게 남아 보이죠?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 슬랙스임에도 불구하고 포멀 룩뿐 아니라 또 캐주얼까지 다양한 코디에 여기저기 휘뚤마뚤 돌려 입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사실 완전 와이드하고 넉넉한 롱한 기장감의 슬랙스 트렌드는 살짝 지나서 막 트렌디하다, 오 너 완전 힙한걸? 까지는 아니에요. 기본템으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을 법한 팬츠 스타일 정도죠. 일단 원단도 너무 괜찮고 핏도 깔끔하니까 퀄리티 괜찮은 걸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평소에 출근 룩, 등교 룩, 데일리로 편하게 고민 없이 입을 팬츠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것처럼 이런 구두 있죠? 이런 거랑도 잘 어울리고요. 근데 이게 소재가 좀 두꺼운 편이에요. 얇고 후들후들한 느낌이 없어서 봄, 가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두께감이고요. 여름에는 좀 더울 것 같습니다. 요즘에 워낙 디자이너 브랜드 슬랙스가 고가가 많이 있는데 십만 원대 아래로 퀄리티 괜찮게 잘 나왔으니까 이거 추천드려요. 어, 근데 제가 지금 안고 보니까 앉았을 때 울룩불룩하게 핏이 좀 많이 망가져요. 바지라는 게 입었을 때 주름 질 수밖에 없는 거 알고 있는데 얘는 유독 핏이 많이 망가지네요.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더블유컨셉. 더블유컨셉에서 일 등을 차지한 브랜드는 마롭. 아, 마롭도 너무 유명하죠. 여기도 바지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여서 기대가 좀 됩니다.
헉, 얘도 소재가 좋은데 만지자마자? 헉, 얘도 괜찮다. 제품명은 스트레치 세미 와이드 팬츠. 제가 고른 컬러는 다크 그레이 컬러예요. 정가는 구만 원대인데 저는 할인받아서 육만 원대에 구매했고요. 헉, 요것도 그냥 보자마자 이거 봐. 군더더기 없이 깔끔 단정한 느낌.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고퀄 슬랙스의 촉감이에요. 역시 원단도 톡톡하고요. 시야쥬는 좀 더 폴리스러운 약간 매끈한 느낌이었다면 마롭은 분명 같은 폴리인데도 좀 더 포슬포슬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얘도 여름 빼고 초여름까지 쭉 입기 괜찮은 정도의 두께감이고요. 갈아입고 왔고요. 역시나 깔끔 그 자체인 느낌이죠. 제품명은 세미 와이드 핏인데 제가 방금 입었던 시야쥬에 비해서 막 통이 넉넉한 와이드는 아니고 일자로 떨어지는 실루엣이에요. 그렇다고 슬림은 아닙니다. 허벅지 통이 좀 넓게 나와 있어서 여유있게 입기 좋아 보이고 밑단 부분도 살짝 찰랑찰랑 거리는 넉넉한 느낌이죠. 이 위에 상의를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 캐주얼은 물론이고 포멀까지 전혀 문제 없이 두루두루 입기 좋아 보이고요. 여기에다가 그냥 맨투맨 입으면 데일리 룩이고 또 제가 입은 것처럼 이런 블라우스나 셔츠 입어주면 사실 면접도 가능할 것 같은 아주 깔끔한 슬랙스. 이렇게 전면에서 봤을 때 일자로 턱이 잡혀 있는데 이게 은은하게 잡혀 있어요. 세로로 한 줄 쫙 들어가 있으니까 다리도 왠지 길어 보이고 골반 라인도 완전 깔끔하죠. 그리고 이거, 이 허리 벨트가 진짜 깔끔하죠. 게다가 이게 히든 버클이라고 이 버클 부분을 이렇게 가려놨어요. 단추가 있냐 없냐 그 차이가 포멀 룩 입을 때 특히 빛을 발하거든요. 진짜 전반적으로 디테일을 정말 많이 신경 썼다 하는 느낌이 있고요. 벨트고리 마감도 깔끔해요. 바지류를 볼 때 원단 퀄리티는 사실 너무 당연하고 이게 고퀄인지 아닌지를 따질 때 저는 이 지퍼나 벨트 고리, 또 주머니 박음질 마감 이런 걸 꼭 보거든요. 진짜 어떤 두꺼운 벨트를 차도 단단하게 지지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이 박음질 마감 아주 괜찮고 퀄리티도 괜찮아서 아주 깔끔하다. 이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정말 좋았던 건 주름이 잘 안 지는 제품인가 봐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다음은 지그재그. 지그재그에서 일 등을 차지한 곳은 로빈유라는 쇼핑몰이었고요. 제가 얼마 전 쇼핑몰 추천 콘텐츠에서도 한번 소개했던 곳인데 여기 제품이 지그재그 일 등 슬랙스였네요. 오, 색감 예쁘다. 이게 브라운 컬러인데도 뭔가 감성이 있는데요? 제품명은 시즌 핀턱 슬랙스 브라운 컬러고요. 정가 기준 사만 원 초반대, 저는 할인 쿠폰 먹여서 삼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뭐 완전 초초초 가성비죠. 로빈유가 슬랙스 컬러 옵션이 다양하게 나와 있었는데 블랙같이 베이직한 컬러부터 뭔가 아는하면서도 매치하기 어렵지 않은 컬러가 많이 있어서 봄여름 코디에 활용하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한번 빠르게 입고 리뷰해 볼게요. 아, 얘는 주름이 좀 많이 져 있어가지고 다림질을 꼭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입고 왔고요. 쇼핑몰 제품들은 역시 입어봐야 돼요. 핏자랄, 디자이너 브랜드와는 살짝 다른 감성으로 그 특유의 감각적인 핏이 있달까요? 저는 근데 생각보다 이게 기장이 조금 애매하거든요. 평소에도 긴 바지를 좋아하긴 해서 원래 롱을 살까 기본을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 리뷰에서는 롱 옵션이 정말 너무 길다 후기가 많았어서 그냥 기본을 구매했는데 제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라면 롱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퀄리티는 제가 앞에서 입었던 제품들이 더 비싸기도 하고 좋은 제품들이어서 객관적으로 비교했을 때는 뭔가 아쉽긴 합니다. 이게 핏이나 컬러는 감각적이고 예쁘긴 한데요. 원단 퀄리티가 살짝 약한 느낌? 좋게 말하면 가볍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뭔가 힘이 없는 느낌. 그래도 이게 핀턱 디테일이나 박음질이나 아쉬운 부분이 없어요. 너무 잘 나왔다. 이게 삼만 원이 맞아? 핏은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미디가 넉넉하게 올라오고요. 컬러감이 상세 페이지에서는 나무 같은 갈색이었던 것 같은데 실물이 훨씬 더 예뻐요. 너무 초코 브라운은 은근히 활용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얘는 베이지에 가까운 브라운 톤이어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이 슬랙스는 포멀 룩도 물론 소화를 할 수 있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좀 더 캐주얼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운동화랑 매치했을 때가 특히 예쁩니다. 다음은 에이블리. 에이블리의 일 등 쇼핑몰은 핏시라는 곳이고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사월 말 기준으로 리뷰가 천 개가 넘어갔던 진짜 인기 있는 슬랙스예요. 어, 이게 만졌을 때 퀄리티가 괜찮아요. 야들야들한 원단이고 제품명은 올리비아 더블 핀턱 와이드 일자핏 슬랙스 블랙 컬러 구매했고요. 정가 기준 사만 원대인데 저는 할인 기간이었어서 일만 원대 후반에 구매했어요. 진짜 가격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일만 원대 바지가 있다고라? 솔직히 구매하면서 좀 걱정했었거든요. 너무 싸니까 퀄리티 좀 별로겠지 싶었는데 아니야. 다행히 말끔한 제품인 것 같고요. 좋아요. 입고 올게요. <gasps> 얘 뭐야? 이게 만 원짜리 바지인데 핏 너무 괜찮지 않아요? 슬랙스 특유의 이 찰랑찰랑한 느낌 있죠? 이런 것도 잘 살아있고 만 원 퀄리티가 아닌데요? 블랙 컬러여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 핏 자체가 뭔가 시크하고 무심한 멋이 있지 않나요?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제품들은 전부 다 이 허리 밴드 없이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활동성 있게 움직여도 되게 편해요, 허리가. 그리고 제가 구매할 때 상세 페이지 모델님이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솔직히 보정도 있긴 하겠지만요. 역시나 쇼핑몰 특유의 그 날씬해 보이는 핏이 있습니다. 내 키나 체형에 맞게 디테일한 사이즈로 골라볼 수도 있다는 거. 저는 기본 스몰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게 물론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이 원단 퀄리티가 막 고퀄이라거나 막 디테일이 미쳤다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편하게 막 입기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아니 근데 이게 만 원짜리인 게 말이 안 돼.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핏, 이 정도 퀄리티라면 진짜 훌륭합니다. 마지막은 무신사. 무신사에서 일 등을 차지한 브랜드는 후러브스아트. 이 제품도 컬러 옵션이 여러 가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대부분의 컬러가 다 리뷰가 많았을 정도로 인기 제품이었어요. 과연 어머, 얘는 진짜 편해 보인다. 제품명은 세미와이드 밴딩 슬랙스 아이보리 컬러고요. 정가 기준 오만 원대, 저는 삼만 원대에 구매했어요. 무신사도 가성비템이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종종 보물을 발견하기도 하잖아요. 여기는 지퍼, 버클 그런 거 아예 없이 그냥 완전 밴딩으로 나온 슬랙스예요. 트레이닝복 같이 편안한 느낌도 있으면서 이 밑단까지 깔끔하게 마감된 거 보니까 슬랙스의 포멀한 무드가 한 스푼 들어간 느낌이랄까요? 근데 이거는 슬랙스를 편하게 입는다라는 느낌보다 트레이닝복을 좀 더 깔끔하게 입는다 감성인 것 같아요. 이게 아이보리 컬러인데 실제 컬러는 노란빛 또는 크림에 가깝습니다. 갈아입고 와봤고요. 일단 이거는 제품만 봤을 때보다 입는 게 좀 더 깔끔한 것 같긴 하거든요. 첫 번째로 사이즈감. 저는 보통 대부분의 바지를 가장 작은 사이즈 X small이나 스몰 사이즈를 많이 입는데요. 제가 리뷰를 보니까 이게 작게 나왔대요. 굉장히 많이 낀다 이런 말이 많았었는데 그거 보고 너무 작을까봐 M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요. X small, small을 입는 제가 입었을 때에도 M 사이즈 잘 맞아 보이죠? 평소에 입으시는 것보다 한두 사이즈 up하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 이게 원단도 겨울용이 있고 사계절용이 있는데 사계절용으로 구매를 하긴 했지만 원단이 엄청 얇아요. 늦봄부터 초여름, 여름까지 입기 좋은 아주 얇은 두께감이고, 근데 이거는 밝은 컬러 특이긴 하지만 비침이 있어요. 이너 중요할 것 같고요. 정말 데일리로 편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진짜 신기하긴 하다. 이 위까지만 보면 트레이닝 팬츠 같은데 이 아래는 또 슬랙스 같은, 또 제가 늘 추구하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좀 깔끔하고 멋부린 것 같지만 입은 나는 편한, 오래 앉아있거나 오래 서있거나 거슬리는 게 몸에 없어야 되고 편한 걸 가장 좋아하시는 직장인 분들 추천드립니다. 컬러도 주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베이직한 옵션이 많이 있으니까 컬러별로 쟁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입었던 제품 중에서 가장 편해요. 자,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랭킹 일 위가 벌써 돌고 돌아 일 년이 지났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 이 긴 시간 동안 변함없이 랭킹에 거의 터줏대감처럼 엉덩이 착 붙이고 앉아서 떠나지 않고 있던 정말 폼 미친 슬랙스가 하나 있어서 다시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작년 이십구 센티미터 랭킹 일 위였던 시야쥬의 슬랙스. 작년에도 저희 피디님도 서치를 같이 하면서 각종 디자이너 브랜드 플랫폼 있죠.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이 있는데 아니 이게 아직도 더블유컨셉, 이십구 센티미터, 지그재그까지 다양한 플랫폼들에서 상위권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얘는 진짜 그럴만합니다. 진짜 인정 인정. 제가 작년에도 입었을 때 정말 감탄하긴 했었는데 이거 퀄리티 말해 뭐예요. 제가 이 슬랙스를 입고 그 이후부터는 이 바지가 기준이 될 정도로 원단 퀄리티며 마감이며 핏이며 완벽하고 제 영상에 자주 등장했던 제품이어서 여러분도 분명 알아보실 거예요. 제가 이 아이템으로 시야쥬에 입문해서 올해도 그러고 있죠. 언급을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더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 확인해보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요즘 일 등 슬랙스는 뭐가 다른지 직접 입어보면서 실시간으로 리뷰해봤는데요. 오늘 제품들 총평을 하나씩 해보자면 첫 번째 이십구 센티미터의 시야쥬. 역시 시야쥬가 시야쥬 했다. 원단 퀄리티 훌륭하고 핏도 예쁘고 와이드 핏 슬랙스 중에서 가장 기본템으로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을 만한 제품이에요. 더블유 컨셉의 마롭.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의 핏자랄 슬랙스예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 중 바지 맛집으로 유명한 브랜드인 만큼 역시나 너무 퀄리티 괜찮고요. 원단도 좋고 또 컬러감도 깔끔하고 이 앞에 있는 핀턱도 진짜 잘 들어가 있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은 지그재그의 로빈유. 퀄리티 괜찮아요. 전반적인 마감도 괜찮았고 컬러가 실물이 훨씬 예쁩니다. 입었을 때 쇼핑몰 특유의 감성적인 핏이 있긴 했는데 이 원단 퀄리티 자체는 조금 아쉬웠어요. 주름이 잘 가는 타입이었다. 아, 앉았다가 일어나면 여기 엉덩이 부분이 자글자글하지 않을지 걱정이 되는 삼만 원대 제품이었고요. 그 다음은 에이블리의 핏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제품이 너무 괜찮았어요. 일단은 이게 일만 원대여서 기대를 거의 안 한 것도 있었겠지만 핏도 가장 제 취향이었고 또 이 야들야들한 그 슬랙스의 느낌을 가장 잘 구현한 팬츠고 이렇게 뒷부분에 있는 허리 밴딩 요거 덕분에 편하게 입기 좋은 기본 슬랙스가 필요하시다면 추천! 그 다음은 무신사의 후러브스아트. 얘도 확실한 포인트가 있죠. 허리가 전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입었을 때 편하고요. 다만 이게 원단은 여름 느낌이에요. 많이 얇고 비침이 약간 있고 주름도 살짝 가는 핏 자체는 완전 깔끔은 아니지만 슬랙스여도 나는 편한 거 절대 못 잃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 또 다른 랭킹 일 위 리뷰가 궁금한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